벌써 멈춰버린 거야. Every day, anytime, anywhere. 그저 기다리긴 싫지만 I say 기회에 키를 잡아.
어딘가에서 느낌만으로 달려가 찾을 거야 최대한의 속도로.
전해져 오는 키스 하프립스 안겨보고 싶은 꿈과 자석가는 그림 속으로 빠져.
하나 더.
빠져! 당신은 N극, 나는 S극. 아, 니어지 ですか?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어쩌죠? 제 몸이 자석인데 그쪽도 자석인가 봐. 내가 붙어버렸어요. 어쩌죠? 이제 어쩌죠?
같이 살아야죠 뭐.
야, 그쪽은 나랑 같은 길에 멀어져요. 붙을래야 붙을 수가 없어. 교정기를 하셨나? 어떻게? 이거 어떻게 뜨죠? 실은 나도 교정기를 해서 안에 금리빨이 있거든요.
이렇게 붙어야 되는 거야?
야! 야! 야, 붙어버렸어. 붙어버렸어. 야, 붙어버렸어.
와, 안녕하세요.
좋죠? 좋죠?
어디까지 가야 돼요?
어? 어디까지 가실까요?
하늘 끝까지 가요, 우리.
하늘 끝까지? 우와! 야, 엉덩이가 쇠같이 무거운 두 분 끌려가고 있습니다. 오, 위오, 이야오, 자석, 자석이라 이게, 자석이라, 야, 이러지 마, 야, 와, 자석이 다리로 내려갔어. 자석이 다리로 내려갔어. 세상에. 아, 이렇게 싫어?
우와! 윙! 와우! 윙! 윙! 우와! 야! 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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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 가슴엔 자석이, 당신의 심장에도 자석이. 우와! 아니 그렇게 도망칠 필요 없잖아요. 아 지금 무슨 흉가범한테 도망가고 있는 것 같아.
그만 좀 돌아다녀라. <laughs> 이제 좀 집에 좀 가라. 집에 좀 가 이제 좀.
여기 있는지 몰랐어.
원래 먹고 살려고 그래 발버둥을 떨어.
알았어.
너 살만하잖아 요새. 힘들어?
더 열심히 살아야 돼.
요새 M방송에서도 잘 나가더만. 어?
형 열심히 살자고.
요새 화이팅 하자고 우리.
화이팅.
자, 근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자, 우리 제일 잘 나가는 웃음충전소. 이게 뭐예요?
네, 무기요.
네? 무기라고요?
네.
무슨 무기예요?
네? 이러는 무기요.
아하! 야, 난 자석, 그쪽은 뭐야? 요정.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네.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굳은 용기. 얼굴에 철판. 얼굴에 철판. 사진. 머리가 떨어지지 않아. 와, 이제 어쩌지?
저 못 사다가 나온 건데.
어?
수고하세요.
바이바이. 까라면 까. 막무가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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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야, 진짜 재밌다.
너 지금 뭐하냐 지금 나? 어? 방송 중에 지금 너 나한테 뭐하는 짓이야?
재밌잖아.
이게 재밌니 이게?
재밌냐?
어?
재밌냐?
애드립인데.
방송 감 좀 익혀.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뭘 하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뭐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꼭 안아줄게.
꽉! 꽉!
꽉!
난 남자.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어디 가니?
깜짝이야.
누구세요?
정말 깜짝 놀랐어.
나 몰라.
왜 그래요?
남자친구니. 나 어때?
아씨, 나 여자죠?
네가 좀 아까워.
여자 같아.
어때? 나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시간 좀 내줘. 시간 없어?
놀래라.
꽉 안아줄게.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꽉 한번 안아줄게요. 어? 호흡 소리가 거친데. 날 너무 남자로 느끼는 거 아니야?
왜 안 와줘야 돼? 아, 진짜? 여자예요, 남자예요, 근데?
뒷모습이 너무 외로워 보였어.
뭐야, 찍어.
남자친구 없나? 남자친구 없어? 남자친구 없어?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어? 내가 남자로 느껴져. 어? 어? 누군지 알겠습니까? 출산드라 모릅니까? 출산드라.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이렇게 비참하게 내 입으로 얘기해야 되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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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우세요.
아, 이거 할머니인데 걷기는요.
고와요, 누나. 이해해주세요. 누나 가방 들어드릴게요, 누나. 아, 누님.
어머, 놀래라.
누님. 옷도 비슷한데 외롭지 않으십니까? 누님.
안 외로워요.
누님. 외로워 보입니다. 누님의 눈에 슬픔이 서려 있어요.
아유. 아, 얘기하지 마요.
누나라고 부를게요. <laughs> 안 그래도 앉는 거였어. 여자를 사랑하니. 지금의 내 모습을 사랑하는 거야. 너 많이 외롭게 생겼다. 남자친구 없지? 있어. 있어? 한 번만 안아줘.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오! 김현숙이!
어?
아이 자식.
이 자식.
아이 자식.
아, 이제.
아이 자식아. 아, 나 이 자식 이거. 아이 자식아.
야, 멋있었는데.
아이 자식아.
싸움 나러 가자.
가자.
야! 아, 현숙아!
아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야, 너 뭐 요즘 운동하냐?
어, 좀 해.
오, 막 가슴 근육이 막 대박인데요? 야, 한번 쳐봐도 되냐? 어? 어? 야.
너 미쳤냐? 너 지금 방송 중에 뭐 하는 거야, 너?
재밌냐? 재밌어?
애들이.
네 애들이 미친 거 아니야?
안 되는 애들이 이유가 있다. 사랑은 언제나 달콤한 걸. 아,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 줘. 까만 밤에 까만 밤에 별처럼. 아, 좋아, 별.
하얗게 널, 하얗게 널. 야, 가슴 근육 죽였네. 한번 쳐봐도 되냐? 한번 쳐봐도 돼? 야! 아, 야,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진짜 쉽다. 웬일이야? 알았다. 제작진이 왜 이렇게 나한테 오랜만에 편한 거를 시켜주는지 알 것 같아. 내 인기가 점점 상승하고 있거든. 아, 봐봐. 사람들 얼마나 많아. 와! 안녕하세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거를. 처음부터 너무 센데, 이거? 자. 초면이에요, 저하고. 초면하네! 초면하네! 아, 반가워요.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아, 어. 가만 있어? 어떻게?
아! 뭐 A가 왜 작게 하면 야유를 하는 거예요? 눈이 안 떠져. 눈이 안 떠져. 누구야, 왜 그래? 아, 이거 뭐야? 아, 뭐 죄송하다고 하면서 왜 이래?
죄송합니다.
어디 학교? 어디 학교? 아, 뭐라고? 상고? 상고? 왜 이래? 너 뭐 시험 잘못 봤니? 수능 점수 안 나오니? 왜 그래? 나 누구 우유. 야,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실은 나도 교정기를 해서 안에 금리빨 있거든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어? 얼굴을 왜 가려 얼굴을? 우리 왜 그래? 와 진짜 못하겠어라고 하면서 계속. 아, 왜? 자, 그럼 지금부터 free hug. 자, free hug. 자, 와서 안겨. 자, 또 free hug. 자. <laughs> 안기면서 막 괴로워해. 자, free hug, free hug. 아, 자, 아, 자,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 다 와.